중국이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니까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우르르 하고 있다는 뉴스 조금만 관심 있으면 봤을 텐데 사실 나는 좀 회의적이야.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하면 뭐해? 협의 요청부터 시작을 해. 단어도 신사적이지? 니네끼리 싸우지 마. 그냥 잘 얘기해봐. 이번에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하면서 들고 나온 게 무역법이 아니야. 아이이이피에이 이름과 비상경제법. 대통령이 비상! 그러면 그게 비상이 되는 법. 그동안에는 이게 어디에 쓰였냐면 북한, 러시아, 시리아, 중국 공산국가 제재할 때 쓰였어. 근데 이걸 누구한테 쓰고 있어? 우방국에게 관세 부과하는 데 쓰고 있어. 협상이 되겠어? 일단 더블유티오는 오래 걸려. 제소를 하면 일 심이 어디냐? 패널 절차. 어, 세 명이 모여서 패널위원이 분쟁 심리를 해. 자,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어, 못 받아들이겠는데 그럼 이 심으로 같이 상소를 해. 일곱 명의 상소위원이 있는데 그중에 세 명이 무작위로 배- 배정이 돼서 심리하는 구조인데 두 달, 세 달은 기본이 걸려. 아까 세탁기 분쟁이 끝나는데 십 년 걸렸다고 했잖아. 십 년 뒤에 승소하면 뭐해? 상처뿐인 승리지. 그리고 <laughs> 이거는 지- 이게 진짜 문제야 지금. 미국이 상소기구를 마비시켰다. 이 뉴스가 몇 년 전 뉴스인 줄 알아? 육 년 전 뉴스인데 지금도 이래. 아까 세 명이라고 했지. 근데 계속 미국이 이걸 거부를 하면서 한 명이 남았었거든. 근데 그 한 명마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에 퇴임하셨어. 대법원에 법관이 없어서 판결을 못 내리는 거랑 똑같다.